찬양합니다. 주의 특별한 은총으로 된 가정을 주 안에 사랑의 가정으로 축복하여 주시고 참으로 이 먼 거리를 오가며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을 통하여 참으로 넉넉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 마음으로 부족한 종을 섬겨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대를 이어가는 귀한 믿음의 역사를 기어 축복하사 오늘 이렇게 사랑하는 종과 더불어 장로님들, 권사님과 더불어 이렇게 섬김을 받사오니 하나님께서 넘치는 분복으로 저의 노년이 참으로 많은 자들에게 자랑이 될 수 있는 귀한 일들이 주의 이름으로 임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모쪼록 사랑하는 권사님을 신혼의 강건함을 주시고 죽음의 복도 주셔서 편안하게 주 앞에 안착할 수 있도록 은혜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귀한 사람을 대접받사오니 하나님께서 충만한 은혜로 갚을 줄 믿사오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기도 올립니다.
아멘.